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 폴 워셔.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당신에게 뭔가를 하게 하시려고 부르셨다면 왜 사람들에게 달려가십니까? 왜 그들에게 도움을 이야기하며 왜 그들로부터 지원을 받으려고 애쓰십니까? 왜 자신에 대해 훌륭한 점들을 말하면서 저들로 헌금을 하게 하십니까? 만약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셨다면 그분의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여러분의 필요를 모두 채우실 것입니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일부 복음 전도자들은 당신이 우리의 사역에 후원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사역을 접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역을 문 닫으십시오. 만약 하나님이 그 사역 가운데 계신다면 그분은 당신을 붙들어 세워주실 것입니다. 문 닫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잠시 이 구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주 많은 젊은이들이 또한 아주 많은 연장자들이 이 구절에 대해 낙심이 되어서 저를 찾아옵니다. 이 말씀은 효력이 없어요. 저는 이 구절로 기도하고 간구했지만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았어요. 확실히 이 구절이 말하는 것은 자기 소원 기도를 구하라는 그런 뜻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은 문맥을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이 말씀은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이 약속은 자신을 진급시키고 향상시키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즉 자기 자신을 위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 아닙니다. 자신을 높이거나 진보시키는 길을 모색하거나 자기 보호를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만약 제가 이 구절을 인용해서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위해 원하는 것을 다 구하고 찾으면 그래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설교한다면 나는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7장 7절의 이 약속은 다른 어떤 것들보다 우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하늘의 신령한 비전을 얻기 위해서 자기의 전적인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 약속들은 개인적 야망이 아니라 영생의 올바른 열정을 갖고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약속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기도가 오늘날의 번영, prosperity와 같은 어리석고 사소한 영생이 아닌 현세적인 일시적인 것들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7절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번성하게 해주기 원하시고 당신에게 메르세데스 고급 승용차를 주시고 좋은 집을 주기를 원하시고 당신이 교회 나와서 그것을 부르고 그것을 요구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것을 꼭 기도로 붙잡으면 당신이 그 모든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설교하는데요. 자기 자신의 소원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그 임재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이런 뜻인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께 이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뜻대로 정확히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 상태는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만약 제가 밑바닥에 완전히 떨어져 가루가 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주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소서. 제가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또는 반대로, 또한 하나님, 만약 저를 높이시고 저를 번성케 하시는 것이 당신께 영광이 되고 당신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해 주십시오. 이렇든지 저렇든지, 낮아지든지 높아지든지, 잘 못되든지 잘 되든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자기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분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지 자기의 개인적 소망과 야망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런 기도는 자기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그분을 위한 간구이고 그분의 나라의 발전을 위한, 확장을 위한 요청인 것입니다. 문제는 눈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부터요. 네 보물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약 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저 폴 워셔는 여러분의 마음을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저는 여러분의 눈을 보면 됩니다. 당신의 눈이 무엇을 쳐다보고 있는지요? 그걸 보면 당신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그 어떤 것이라도 겸하여 쳐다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한쪽으로 하나님을 쳐다보고 또 바로 그 옆에 물질과 성공과 좋은 집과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것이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고 좌절하는데요. 마태복음 7장 7절의 해석을 잘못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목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가장 큰 목표가 다름 아닌 우상숭배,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목표가 아주 고상하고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우상숭배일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사역자들에게는 사역이 기독교계 안에 있는 가장 큰 우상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역 성공이 끔찍하게 가증스러운 우상입니다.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 컨퍼런스에서 연설하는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사주의자들에게는 그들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외투를 한번 흔들면 사람들이 우르르 쓰러져 넘어지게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남침례교들에게도 그들의 영웅이 있습니다. 목회에서 성공한 분들이죠. 어떤 성공입니까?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많은 헌금을 거둬들이고 많은 침례 주는 그 숫자를 자랑하는 분들입니다. 개혁주의자들에게도 그들의 영웅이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며 많이 성경과 신학을 연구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다 필요한 것 같지만 이게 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자신이 영광받기 위한 어떤 자기 야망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진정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하나님을 두드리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오늘날 뭔가 영웅이 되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것 같습니다. 혹은 교계의 핵심 지도층 그룹에 들어가려 하는데요. 그들의 눈이 딱 하나, 목회 성공에 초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는 십자가를 지고 낮아지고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간절히 구하는, 자기가 높아지고 영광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높아지시고 영광받으시고 자기는 없어지고 녹아 사라져버리는, 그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저 폴 워셔는 조지 휘필드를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로부터 무슨 운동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자기의 추종자들을 조직하지 않았습니다. 복음만 전하고 딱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죽을 때도 내 이름도 나와 함께 죽게 하라고 말하면서 소천했습니다. 당신의 눈은 똑바로 그리스도 한 분만을 쳐다보십시오. 당신은 자기 마음속 동기들을 바라보고 자신에게 진지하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왜 이 사역을 하고 있는가? 혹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은 아닌가? 대부분 사역자들이 성경을 공부하는데요, 좋은 설교거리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잘해서 목회 성공의 열린 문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그것은 올바른 성경 연구의 동기가 아닌 것이죠. 올바른 성경 연구의 동기는 성경 말씀을 읽음으로써 끊임없이 자신을 쳐서 그 말씀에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기 위한 그러한 구도자의 자세로 성경을 읽는 것이지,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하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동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데요. 몇몇 청년들은 그래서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땅끝까지 확장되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이 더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내 친구를, 나의 룸메이트를 축복하시고 그를 크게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훌륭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옵소서. 제가 기꺼이 그의 가방을 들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다면 제가 친구의 가방도 기꺼이 들겠습니다. 제 평생에 그렇게 해도 좋습니다. 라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를 성공시키고 자기를 높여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고 자신을 희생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열정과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7절 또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러한 말씀은 틀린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크게 잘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올바른 열정을 가진 자들, 자기는 십자가를 지고 다른 사람이 잘 되게 하고 하나님 나라가 자기 희생과 낮아짐과 자기 없어짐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자들의 그러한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약속은 연약한 자들의 것입니다. 그 약속은 자기가 연약하다고 느끼는 자들에게 이루어집니다. 젊은이들이여, 여러분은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에 동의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리라 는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다 깨달으려면 그것은 아마 수십 년이 걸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힘이 다 빠져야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역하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알게 되겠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일생에서 우리를 파괴하는 작업을 해 나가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시기를 에스겔서의 새 언약에서 내가 너를 너의 모든 더러움과 우상들에게서 깨끗하게 하겠다. 즉 내가 성공하려고 하는 우상, 내가 잘 되려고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우상들에게서 깨끗게 하겠다고 새 언약에서 에스겔서에서부터 미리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하나님은 우리를 깨뜨리시고 그래서 깨끗게 하시는 일을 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을 저장치 못하는 모든 웅덩이들을 부숴버리시고 그것들을 깨뜨리고 깨뜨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완전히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게 될 때까지요. 이런 일은 오직 하나님의 사람에게만 일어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이 깨뜨리시지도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당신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뭐든지 쉽게 쉽게 주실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원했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재앙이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의 영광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상을 다 받았다고요.
그러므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내가 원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시험 들지 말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자기 성공과 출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려는 그러한 모든 야망들을 회개하고 접어버리고 그걸 깨뜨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 당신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 자기가 낮아지고 자기가 십자가를 지고 자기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서 철저히 낮아지고 섬기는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적에 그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모든 것은 여러분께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러한 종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필요를 다 채우실 것입니다. 아멘.